여러분, 오늘의 Food Wisdom 바로 상큼함의 아이콘 라임입니다. 라임은 향이 강하고 산미가 돋보이는 감귤류 과일로 멕시코와 동남아시아에서 많이 재배되며 요리와 음료에 상큼한 생기를 더해주는 재료죠. 라임은 생선 위에 뿌리면 비린내를 잡아주고 샐러드나 멕시코 요리에 산뜻한 풍미를 더합니다. 또한 라임워터, 라임티, 모히또 같은 음료에서도 빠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라임이 건강에 좋은 이유도 확실합니다. 첫째, 비타민C가 매우 풍부해 면역력을 강화하고 활성산소를 줄여줍니다. 둘째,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항산화, 항염 효과가 있어 염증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셋째, 라임 속 구연산은 소화를 돕고 기름진 음식 섭취 후 부담을 줄여줍니다. 넷째, 라임 워터는 칼로리 부담 없이 수분 섭취를 늘려 체중 관리에 긍정적입니다. 다섯째, 항산화 물질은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라임은 산도가 높아서 위산 역류가 있는 분에게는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고 자주 마시면 치아 법랑질 손상 위험이 있습니다. 또 라임즙이 피부에 닿은 채 햇빛에 노출되면 광독성 반응이 생길 수 있으니 라임을 만진 뒤에는 손을 꼭 씻어주세요. 라임은 적당히 섭취하면 훌륭한 건강 파트너입니다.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한 방울의 상큼함, 라임으로 더 건강을 만들어보세요. Food Wisdom이었습니다.